이 writing이랑 speaking은 책을 샀지만 정말 어떻게 봐야 될지 엄두가 안 나더라고.
음.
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도 막 모르겠고 그냥 딱 봤는데 막 숨이 탁탁 막히는 거야. 너무 어렵고.
음.
그리고 reading도 진짜 숨 막혀. <laughs> 내가 진짜 토익 공부만 하다가 IELTS를 딱 봤는데 정말 지문이 막 생명과 언어학, 빙하 이런 거에 대해서도 나오고.
이렇게 뒤로 좀 몰면 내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네?
<laughs> 응, 응,
송혜교 유퀴즈 봤다 그랬잖아. 송혜교가 이제 단발로 나왔어.
응.
근데 그 단발 머리 스타일이랑 여보랑 살짝 비슷하더라고.
많이 다르지?
이렇게 좀 조금만 이렇게 좀 손 보면 송혜교 단발이랑 좀 비슷하지 않을까?
<laughs> 음. 송혜교는 얼마나 전문가들의 손길을 받았겠니?
<laughs> 아, 근데 송혜교 여보랑 동문 아니야?
음. 내 한해 선배지.
그 여보 옛날에 그 얘기 했었잖아.
음.
시험 볼 때 그 1학, 2학년, 1학년 섞어서 볼 때 옆자리였다며 송혜.
음. 아, 맞아. 맞아, 맞아. 그래서 사인 받아달라고. 나 쉬는 시간에 공부해야 되는데.
아, 받았어 진짜?
응.
여보 거는?
나도 어디 뭔가 받았을 텐데 잊어버렸나?
<laughs>
<laughs> 매니저가 되게 젊고 잘생겼던 기억이.
응. 매니저가 잘생겼어?
응.
아,
그래서 매니저도 연예인 같았어, 그때. 내 느낌에.
매니저가 학교에까지 오고 막 태우러 오고.
밖에서 기다리고 있어. 시험 끝나고 바로 데려가려고. 그때 순풍산부인과 할 때였는데,
음. 그치, 그때는 고등학생이니까 순풍할 때지.
음,
그리고 그 누구니? 은광역의 그 핑크의 누구지? 이진?
음.
또 은광여고라고 하지 않았어?
어, 맞아. 근데 이지는 한 번도 학교에서 본 적 없어. 아, 공연을 하러 핑클 완전체로 우리 학교에 왔었거든?
나는 응? 안강여고 왔어?
은광여고. 어, 그때 봤어.
오. 이런 그 스몰토크도 편집해서 넣어야 하나?
<laughs> 어디 한번 해볼까요?
<laughs> 음. 하나, 둘, 셋. 재밌게 할 수는 없는 건가?
이거는 재밌는 얘기가 아니야. 너무 힘들었어.
<laughs> 아, 그래도 재밌게 할 수는 없나?
<laughs> 그런가?
안녕하세요, 여러분.
<laughs>
오늘은 제가 지난 몇 달간 준비했던 IELTS 시험의 솔직한 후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Oh my god. 아, 아니, 이렇게 써주더라고, 세상에 GPT가.
스크립트 써있는 거 그대로 읽었어. GPT가.
오.
얘기해봅시다.
그래. 유학원에서 이제 IELTS 시험을 2월까지는 점수가 나와야 학교를 정상적으로 갈 수 있다. 7 월에.
응,
2월까지 점수가 나오려면 적어도 시험을 한 두 번은 봐야 되니까 12월에 한 번 보고 2월에 한 번 봐라.
응,
그래서 아, 바로 학원을 좀 등록을 해야 되겠다. 어쨌든 시험이니까 조금 유형 같은 것도 있을 거고 푸는 약간 스킬 같은 거 그런 것도 단기간에 막 영어 실력이 막 엄청 오르고 그러기는 힘드니까 그래서 학원을 갔지.
응,
근데 학원이 보통 강남, 종로 이런 데 많아. IELTS 전문 학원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.
응,
근데 홍대에 하나 있는 거야.
응,
갔더니 내가 이제 토익이 800점이라고 하니까 아, 그럼 뭐 충분하대. 6.5점은 2달 하시면 충분히 그 점수 나올 수 있다고 해서 되게 내가 안심을 좀 했어.
응, 응,
11, 12월 이렇게 2개월 직장인 과정이 있더라고.
응,
그러니까 저녁에 2시간씩 하는 거야. 1시간씩 IELTS가 네 과목으로 돼 있거든.
응,
그 네 과목을 1시간씩 이렇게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듣는 거였어. 근데 어쨌든 11월부터 해야 되니까 10월 한 달 동안 제가 그럼 뭘 좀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? 했더니 뭐 그냥 뭐 IELTS 그런 교재 같은 거 사다 풀어보셔도 되고 그냥 뭐
그래서 교재가 이거였잖아.
그래서 내가 산 거야. 이거는 이제 거기서 추천해준 교재는 아니야. 해커스에서 친절하게 나온 한국어 책을 샀지.
음, 음, 음.
색깔도 너무 예쁘지 않아?
그지? 그래서 이렇게, 그치.
<laughs> 이게 네 과목이야, 이렇게. 내가 실제로 많이 본 거는 이제 listening하고 reading.
Listening, reading이 이거네?
음.
음,
이 writing이랑 speaking은 책을 샀지만 정말 어떻게 봐야 될지 엄두가 안 나더라고.
음,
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도 막 모르겠고 그냥 딱 봤는데 막 숨이 탁탁 막히는 거야.
음,
너무 어렵고.
음.
그리고 reading도 진짜 숨 막혀. <laughs> 내가 진짜 토익 공부만 하다가 IELTS를 딱 봤는데 정말 지문이 막 생명과 언어학, 빙하 이런 거에 대해서도 나오고 학술지 같은 거 읽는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충격받았지 처음에.
학술지에 있는 내용들을 여기다가 떼가지고 지문을 넣어서 이해해라.
이거 봐봐. 음.
한 시간에 몇 문제를 풀어야 한다고?
이렇게 나와. 세 챕터, 40문제.
40문제?
음.
실제 지문이 보통 이렇게 생겼다고?
이 뒷장까지 있어.
여기에서 한 요 정도까지 일단 읽어야 하고.
<laughs> 어, 이게 passage 1이야.
어, 우리 보여주면서 해야 하는데?
1이 제일 그나마 쉬운 거야. 그래?
<laughs> 이렇게.
<laughs> 초보 유튜버.
어,
이건 passage 2고, 이거는 이제 아동 교육에 대한, 아동 교육에 부모의 개입이 얼마나 필요하냐, 뭐 이런 거.
어. 아니, 이렇게 불러. 이렇게.
이게 passage 3야.
어,
이건 다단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양이 더 많겠지.
음,
IELTS는 컴퓨터 시험 있고 paper 시험이 있어.
음,
그래서 paper 시험을 보면은 시험이 좀 뜨문뜨문 있는 것 같고, 컴퓨터 시험은 일주일에도 여러 번 있어서 내가 시험 점수도 나 같은 경우에 한 이틀 만에 나온 것 같아.
음, 음,
컴퓨터 시험이 장점이 많다고 들어서 컴퓨터 시험으로 신청을 했고, 그래서 오전에 시험을 볼 수도 있고 오후에 시험을 볼 수도 있어.
음,
나는 이제 오전 8시 50분부터 시작하는 시험을 본 거고, 12시까지 시험이 끝나면 이제 점심 먹고 좀 기다리다가 1시 20분부터 4시 30분 요 사이에 내가 이제 이 speaking 시험을 준비할 수 있거든.
음,
미리 예약을 해. 내가 몇 시에 시험 보겠다. 나 같은 경우는 1시 50분에 speaking 시험을 예약을 해놨어. 그러니까 거의 약간 하루 종일 걸린 것 같아, 느낌.
음. 그지?
아침 일찍 가가지고. 근데 그 speaking 시험을 내가 원하는 시간에 하기 위해서는 이제 시험을 좀 한참 전에 미리 신청을 해야 좋다고.
음. 타이핑하는 거지, 컴퓨터니까.
어, 맞아. 이게 paper 시험은 내가 직접 써야 되고, 컴퓨터 시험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이 writing에 있어.
음,
왜냐면 writing이 task 1이 있고 task 2가 있는데, task 1은 뭐 몇 자 이상, task 2는 몇 자 이상 이런 글자 단어 수가 정해져 있거든.
음,
근데 내가 이렇게 글을 쓰다 보면 대충 한 요 정도 채우면 몇 단어 되겠지 이렇게 짐작을 할 수 있지만 정확하진 않잖아.
음,
근데 컴퓨터 시험은 내가 이렇게 쓰면은 밑에 내가 얼마나 단어 수를 채우고 있는지 나와.
음. 그지.
그러면 내가 이렇게 쓰다가 단어 수 넘었어? 그럼 굳이 이제 더 막 쓰려고 노력은 하지 않고 있는 거에서 이제 최대한 문법적으로 덜 틀리게 이런 걸 검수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고, 그리고 우선 썼다 지웠다가 너무 편하니까.
음, 음, 음.
키보드 느낌 때문에 나 진짜 꽈락 나올 뻔했어.
음,
<laughs> 딱 처음에 딱 갔는데 처음에 user ID랑 패스워드 뭐 이런 걸 넣는 게 있어.
음,
키보드를 딱 눌렀는데 키보드가 잘 안 눌러지는 거야.
음,
세게 눌러야 되더라고. 이렇게 쾅쾅쾅.
음, 음,
그때 또 불안감이 확 들었지.
음,
아, 이 시험 망하겠다. 이 키보드로 했다가는 오타 엄청나겠다 싶어가지고 그 홍대에 있는 학원을 다녔는데 그 학원도 IELTS 시험을 보는 시험장을 최근에는 하는 것 같더라고.
음,
근데 내가 그 예약할 당시엔 그걸 몰랐어가지고 강남역에 있는 시험장을 예약을 했는데 그 홍대 시험장에서 내가 시험 바로 전날에 모의고사를 봤거든.
음.
근데 거기 키보드는 괜찮았어. 근데 세상에 <laughs> 가서 와, 그냥 되게 얕은 키보드였고 너무 황당했어.
거긴 막 뻑뻑하고 막, 음,
안 눌러져가지고.
음,
그래서 정말 사람들이 다 쾅쾅쾅 치는 게 느껴지더라고. 그래서 writing 시간에 되게 시끄러운 거야, 이 키보드 소리 때문에.
어, 음.
그래서 내가 심지어 옆에 있는 그 listening 때 썼던 헤드폰을 꼈는데 또 끼니까 집중이 잘 안 되는 거여서 뺐다 꼈다 막 이러면서 시험을 막 두근두근 하면서 봤네.
그 개인 물품을 들고 가도 상관없어?
아니야, 아무것도 안 돼. 여기가 IELTS 시험이 시험장에 가서의 그 마인드셋을 위해서 도움을 좀 드리자면 토익은 그냥 내 수험표 보고 내 자리에 가서 앉아서 시험 보면 되거든.
어,
근데 IELTS는 가면은 일단 대기실로 나를 보내.
음,
대기실에 가서 앉아 계세요. 가면은 그날 이제 한 대를 탄 똑같은 시간대에 시험을 보는 사람들을 만나게 돼.
음,
다들 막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지. 거기 앉아서 이제 여권을 들고 기다려. 여기는 여권밖에 안 돼, 신분증도.
음, 그치.
이제 순서대로 이제 줄을 서서 지문 찍고 가지고 있는 소지품 같은 거 다 내놔야 돼.
음,
그리고 휴대폰도 반드시 전원을 off하고 옷은 보관할 데가 없다고 입고 들어가라고 하더라고.
음, 음,
그래서 뭐 연필이고 뭐고 아무것도 못 갖고 들어가. 그냥 정말 내 몸만 딱 들어가서 이제 앉아서 이제 한 명씩 어디 앉으세요, 어디 앉으세요 하고 좌석을 안내를 해주거든. 거기 앉아서도 다른 사람들 다 앉을 때까지 이제 기다려야 되는 거야.
음.
얼마나 두근두근 하겠어.
오줌 마렵겠다.
그래서 중간에 정말 한 사람이 자기 화장실 가도 되냐고 물었는데 못 간다고 하는 거야.
응. 어, 그니까 그게 긴장감이 들으면 원래 오줌이 마렵잖아.
오, 그래.
어,
그 되게 긴장감을 주시더라고.
그니까.
그리고 모든 안내사항이 일단 영어로 나와.
어, 그지.
그것도 되게 긴장되는 거야. 내가 이거 못 알아들으면.
<laughs>
근데 다행히 이제 그 한국 사람들이 이제 뭐 설명해줘 한번. 뭐 하시고 뭐 하시고 이렇게 얘기해주긴 하는데 모든 사람이 다 끝날 때까지 일단 자리를 뜨지 못해. 내 시험이 끝나고 다 제출을 해도 일단 자리에 앉아 있어야 되는 그런 것도 꼭 사람들이 잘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고, 이어폰 같은 거 나한테 적당한 소리가 있잖아.
음, 음, 음,
난 처음에 딱 들으면 너무 작게 들리더라고. 그래서 그런 거 키우고 글자도 키울 수 있어, 모니터에.
음, 음, 음.
그런 것도 다 조절하고 시험 보기 전에.
컴퓨터는 데스크탑이야, 노트북이야?
데스크탑이지.
음.
아무튼 되게 삼엄해. 절대로 뭐 만지지 마세요. 아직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세요. 막 계속 이런 얘기들을 해줘.
<laughs> 음.
그리고 writing 때 그나마 종이랑 연필을 주더라고.
그리고 선생님이 listening에 진짜 꿀팁을 하나 주셨는데 이거는 listening 팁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영어를 두루두루 잘하기 위한 팁으로.
Speaking 할 때 여보는 무슨 질문을 받았어?
뭘 물어봤지? <laughs> 머릿속이 하얘지는데?